Welcome back to my YouTube channel today. w e l e looking at something that sounds like it was ripped from w AC5 film b o a r is showing up in defense e x p o r c e and online deep dives. South Korea S so cold next generation twin p a r a l l e l energy rotary machine gun. I rel work you t r o u a t we n o w What is probably marketing? How we might perform u n d e r battlefield? Who could build and buy it? And crucially what e likely price and deployment picture looks like. I'll be blunt when the data is seen and call out where reporters and promo videos are filling gaps with speculation. Start with the name, Twin Barrel, Rotary, and Energy, all-in-one phrase blends two different weapons concepts. Rotary, Gatling style, guns are multi-barrel, high rate of fire systems used for aircraft and vehicle close defense, sink of the M61 Vulcan family. 위치, 파이어스, 사우 전즈 오브 라운드스, 분석 스루, 멀티플 패럴스 에너지, 유저얼리, 시그널즈, 레저스 오어 디렉티드 에너지 테크, 푸팅 더 투투게더, 인플리스, 이더 에이, 하이브리드 패키지, 에이 레피드, 볼로스틱, 게틀링건, 인티그레이티드, 이드 디렉티드 에너지, 이펙트, 앤드 스마트 센서스, 오어 심플리, 에이 드라마틱, 마케팅, 레이블 포에이, 넥스트 젠하이, 레이트 키네틱 시스템, 위드 어드밴스드, 파이어 컨트롤, 이더 인터프리테이션, 이즈 플로저을 버퍼블릭. 대리 피웨이블 테크니컬 스펙스 포 에이 싱글 프로덕트 콜드 이그젝틀리 데달신 모스트 인포메이션 소파 컴즈 프롬 비디오즈 앤드 디펜스 쇼 커버리지 레더덴 포멀 메뉴팩처 다타시츠 이프 디스 시스템 위즈 에이 하이브리드 스위트 레더덴 레이싱글 노블 에뮤니션 테크놀로지 히어에스 더 센서블 아키텍처 투 익스펙트 에이 트윈 배럴 로터리 건포 키네틱 앵기지먼츠 슈트 투 미디엄 레인지 페어드 위드 인티그레이티드 센서스 앤드 파서블리 에이 로워 파워 디렉티드 에너지 모듈 포 소프트 타겟칠 라이크 드론스 옵티컬 센서스 오어 스몰 보트 스웜스 대 누드렛 오퍼레이터즈 추즈 에이 로우 코스트 로우 콜레트럴 데미지 레이저 포 스몰 슬레치 앤드 리저브 키네틱 라운드스 포 하든 드 타겟칠 사우스 코리안 인더스트리 앤드 리서치 바디즈 헤브빈 퍼블리클리 어드밴싱 레이저 에어 디펜스 앤드 안티 드론 시스템즈 소더 테크놀로지 베이스드 페어 레저 스위드 모어 트레디셔널 웨펀즈 이그지스트 토메스티컬리퍼퍼블릭소 시즈 투 나쇼 에이 싱글 패키지드 트윈 패럴 에너지 로터리 필디드 시스템 위드 풀메저먼즘 앤드 소 애니 디테일드 퍼포먼스 넘버즈 알 익스트레폴레이션 프롬 컴퍼러블 테크 퍼포먼스 와 쿠드 이릴리스티컬리 딜리버 이프 더 키네틱 엘리먼트 이즈 에이 개틀링 스타일 로터리 캐논 어덥티드포 랜드 비어크스 원에이블 마운트 expect rates of fire in the thousands of rounds 분석 in cyclic terms, but practical engagement rates and magazine logistics will lower that in field use. effective ranges would depend on caliber, aircraft cannon calipers, 20에서 30mm, reach out f a r t h e r and defeat light armor, while smaller calipers, 7.62에서 12.7mm, are anti-personnel and anti-soft vehicle. the directed energy component, if present, 밀비 컨스트레인드 바이 파워 앤드 쿨링, 커런트 데플로이드 레이저 시스템즈 데델리아블리 디피트 스몰 드런스 앤드 소프트 타겟츠 오퍼레이트 인더 텐스 오브 킬로와츠 앤드 리팩티브엔랜지 오브 러플리 1에서 3km 뒤인 옵티멀 컨디션즈, 데세츠 리얼리스팅 익스펙테이션스, 레저살 엑설런트 포로우 코스트포 인게이지 앤드 프리사이스 이펙츠 버튼 티 리플레이스 키네틱 라운드 스포암머 페네트레이션 워롬 레인지 서프레션, 버게인. 디지 알 채널을 퍼포먼스 바운즈드어온 프롬 컴퍼러블 시스템즈 대어에스 노 퍼블릭 베리파이드 스펙시트 포원 브랜디드 프로덕트 데드 푼드스 올3 버저즈 인투 에이 싱글셋 오브 퍼포먼스 넘버즈 모빌리티 파워 앤드 쿨링 알더 프랙티컬 리미츠 하이브리드 시스템즈 니드 헤비 일렉트리컬 제너레이션 히트 리젝션 앤드러그드 마운츠 데 에스 와이 커런트 디렉티드 에너지 데플로이 만츠 알 티피컬리 비이클 마운티드 슈페이스드, 오어픽스드, 앰플레이스먼츠, 이프 사우스 코리아, 무브즈에이 하이브리드건, 플러스 레이저 인투와이드 서비스, 익스펙트이돈, 라머드 비어클스, 레이블 클로스인 웨폰 시스템즈, 오어픽스드 에어필드, 크리티컬 인프라스트럭처, 디펜시즈 레더덴 에이에스에이, 디즈마운티드 인펀트리 웨폰, 테얼스 어펙트 코스트, 플랫폼 인테그레이션, 파워 제너레이션, 앤드 서멀 매니지먼트 드라이브 더 라이온 에스 셰어 오브 익스펜스. 나 처스트 더베럴스 오더 레이저 다이오드 패키지 후 에스 비하인드 잇 앤드 후 마이트 바이 잇 사우스 코리아 에스 디펜스 에코 시스템 컴페니즈 라이크 앤나 현대 로템 에스 t 티 모티브 코멀리 다우 앤드 내셔널 리서치 바디즈 하스 빈 어그레시브 인 넥스트 제너레이션 웨폰 디벨롭먼트 앤드 익스포트 푸시 더 커버먼트 하스 시그널 드 라저 디펜스 버짓스 앤드 익스포트 앰비션스 인 리슨트 이어즈 So a domestically produced hybrid c l o s h defense system would be a natural product for b o s h ROK armed forces and international customers in the region. But again, public evidence points to concept demonstrations and promotional material rather than mass procurement announcements for a singular, twin-barrel energy rotary machine gun. Price, the least glamorous but most important question for buyers. There is no public MSRP for a combined rotary kinetic. 레이저 웨폰 콜드 이그젝틀리드 위켄 하웨버 세뉴얼리스틱 코스트 벤즈 유징 아날로그스 시스템즈 에이터레티드 게틀링 스타일 네이블 워 비클 웨폰 시스템 플리 인티그레이티드 위드 피드 시스템즈 파이어 컨트롤 앤드 스테빌레이션 티피컬리 런즈 인투더 오브 밀리언즈 오브 달라즈 퍼 유닛 모더레이트 파워밀리터리 레이저 시스템즈 케이퍼블 오븐뉴트랄리징 스몰드론스 알리디비인 필드데 앤드 캔 코스트 애니웨어 프롬 세브럴 헌드레드 사우던드 달러즈 투멀티플 밀리언즈 디펜딩 온 파워 클래스 인테그레이션 앤드 로지스틱스 콤바이닝 보스 카파빌리티즈 플러스 인테그레이션 인투에이 비이클 오어시빌 데어포 라이클리프시퍼 유닛프로큐어먼트 코스트 인투더멀티 밀리언 달러레인지 포거버먼트 바잉 에스케일 라이프사이클 코스트 트레이닝 메인터넌스 스페어 파츠, 일렉트리컬 파워 시스템즈, 오프턴익시드스퍼처스프라이스어크로스서비스라이프, 도즈알러프버컨서베이티브파이낸셜익스펙테이션스언틸에이벤더퍼블리시제이비도어에이거버먼트릴리즈드컨트랙트디테일즈이그젝트프라이싱리메인스언디스클로즈들 오퍼레이셔널프로스앤드콘조유캔콜아웃인A의리뷰, 프로스인클루드플렉셔빌리티, 투즈레이저포소프트키네티코아드로어퍼샤코스트어게인스트드론스 엔드 인프로브드 타겟 디스 크리미 네이션 슬로 모던 센서스 엔드 소프트웨어 콘즈 인클루드 하이 파워 엔드 쿨링 리즈 로지 스티 컬 버든 포암호 앤드 스페어 파츠 포텐셜 리 미츠 인 에드 버스 웨더 포레저스 엔드 하이 에티 디션 메인 터넌스 코스트 벌쏘 에시 컬 리갈 엔드 루즈 오브 인게이지먼트 퀘스 천즈 알 모어 컴 플렉스 포 오토 노머스 오세미 오토 노머스 시스템 즈이드 디렉 티드 에너지 오어 페리 하이 오토 메이티 드 파이어링 레이츠. Procurement Authority's will demand robust human in-the-loop safe-guards. Keep those balance points front and center in a review so you don't t sound like you're just repeating marketing copy. What this means for users watching your video, speak clearly about uncertainty. If you present specific numbers, range, kilowatt rating, rounds 분석, label them as estimated ranges or analogies to known systems unless you can point to a verified manufacturer spec. 유즈 비주얼스 쇼 컴페리슨 테이블즈 위드 노운 시스템즈 라이크 더 M61 벌컨 포 로터리 컨셉츠 앤드 에이 노운 헤나 레이저 프로그램 포더 에너지 앵글 엔드텔 뷰어스 웨어 유가 니치 피규어 대필즈 크레더빌러티 클로징 테이크 어웨이 사우스 코리아 이즈 언데니아블리 푸싱 하드 인투 넥스트 제너레이션 키네틱 앤드 디렉티드 에너지 카파빌리티즈 앤드 인더스트리 레벨 디모스 앤드 비디오즈 알 스타팅 투 블랜드 보스 월드즈 인투 컴펠링 컨셉츠 더 넥스트 제너레이션 트윈 배럴 에너지 로터리 머신건 니자 에보케티브 이네임드 라이클리 리프리젠트 이더 에이 컨셉 스위트 오 A 에이 마케팅 레이블 포 인티그레이티드 키네틱 플러스 디렉티드 에너지 클로스 디펜스 패키지질 퍼포먼스 윌비 스트롱 위드 인 리얼리스틱 리미츠 파워, 쿨링, 웨더, 프라이스 윌비인 더 멀티 밀리언 달러밴드 포 인티그레이티드 유닛 엔더